안녕하십니까. 제주시 삼도 일동, 삼도 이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정민구 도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길호 의원입니다. 농수축경제위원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구는 조천읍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장애인 체육진흥회 제주도 지사장을 맡고 있는 양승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기 무사다 와.
뭐, 뭐 하려 또 와?
감사한 마음 때문에 왔습니다.
빈손으로 와.
빈손으로?
<laughs> 아,
아, 저기 있습니다. 저기. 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아, 진짜인 줄 알아.
<laughs>
아니, 오신 이유를.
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와흘 이장님에게 저희의 취지들, 그리고 우리 그 시설의 어떤 활용 방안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장애인 시설로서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지역민들과 장애인들과 어떤 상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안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근데 와흘 이장님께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그것들을 고민들을 해주고 협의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시월 달에 저희 전국장애인 체육진흥회와 와흘리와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와흘리에 복합체육시설이 있습니다. 그 복합체육시설을 저희들 장애인들 시간, 그러니까 일 편에서도 그 조례 사항에 쿼터제, 쿼터 부분 얘기했지 않습니까? 일정 시간 동안은 우리 장애인들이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했는데 와흘리에서 그것들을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비, 아무래도 이게 불편한데 그 정도로 감수해야죠.
비 올 때 좀 이동하기가 조금 불편할 건데. 아, 감수가 아니고 그것도 개선해야지.
아, 그건 당연히 앞으로의 추구할 바인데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거기 가봤는데 장애인 화장실, 화장실이라든지 들어가는 진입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해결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
음.
예, 근데 앞으로 거기에 아까 현길호 의원님께서 그, 예,
너무 티나잖아.
아, 그런 건 돼. 그런 건 좋아.
예, 현,
너무 티나.
뭐, 요, 부탁할 거는.
예.
아, 부탁이요?
어, 부탁이.
<laughs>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개선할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까 말했던 탁구, 탁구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탁구대 없을걸?
탁구, 탁구다이 없습니다. 그래서 탁구다이 좀 구입해 주시고, 이 탁구다이뿐만 아니고 탁구를 치기 위해서 거기 공간이 너무 넓어요.
가야지.
그래서 펜스를 좀 쳐야 돼요.
응. 응.
그래야 공이 저 산으로 안 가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래서 예, 그렇죠.
이동하시기도 불편하겠네.
예, 펜스를 좀 쳐주고 종목 아, 안 되지 않습니까?
일, 일 분 치고 공 가지러 오 분 갔다 오고 안 되지.
그래서 이제 탁구다이 정도 거기서 이제 그 탁구 동아리들과 협의했는데 예, 한 네 대 정도는 필요하겠더라고요.
오케이. 아, 그 정도는 돼서 다 알아. 그 정도. 방법이. 어떤 방법으로?
그거, 그거는 고민해 주십시오.
제가 그래서 그 리장님하고 만날 때 좀 전향적으로 고민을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듣는 정도까지 해서 저는 뭐 이렇게 내부적으로 협약하는데 안 들어갔는데 방법을 좀 고민해봤어요.
예, 예, 예.
이게 잘 됐을 때 어떻게 하냐.
예.
장애인 체육회로 가서 장애인 체육 업무 협약을 근거로 해서 갈 수 없나요?
그것도 가능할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그 장애체육회와 업무협약이 맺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응. 그렇죠. 그 업무 협약 맺고.
업무협약이 맺어져 있는 상태에서 의원님이 저희들이 그냥 직접 교부는 저희들한테 안 되니까
아, 그렇지.
장애인 체육회에서 매입,
장애체육회를 통해서
그럼.
매입을 해서 임대해 주면 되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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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그런 어떤 방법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건 뭐 한번 좀 알아보고.
아, 역시 우리 현길호 위원장님이 이 똑똑하셔.
예, 예, 예.
이런 민원처리 얼마나 그냥 빨리빨리 해결되네.
어,
오늘, 오늘 분위기 이상한데 왜 이러지 양쪽에서.
그래서 음,
아니 저는 와흘에 했으니까 동쪽이잖아요. 만약에 그게 이제 모델로서 자리매김을 한다라면은 서쪽에도 하나 오고 서귀포에서 하나 오고 이런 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한림읍장님하고도 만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소통이 돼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그 저희 전국장애인 체육진흥회 저희 제가 혼자 벌이기로 이게 인터넷 출연할 때는 해주면 다 할 듯이 그냥 여러 군데 해주십시오 막 이렇게 했는데 와, 한 군데 딱 업무 협약을 하고 이걸 진행을 시켜봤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마을이랑 됐으니 여기를 잘 구축해서
와흘을
음.
시스템을 만들 생각입니다.
음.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음, 구독자 여러분 한 가지 얘기할게요.
그렇죠.
이게 전국 일 호 사례입니다.
아, 그래요?
마을 공동체와 저희 그 장애인 체육진흥회와 이런 업무협약을 하고 그 마을 공동체의 시설들을 우리 장애인 체육선수들이 쿼터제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거는 제가 알기로는 전국 최초입니다.
체육진흥회.
아, 그건 이장님을 모셔야 되겠네.
그렇죠. 무슨 얘기가 아니네.
니장님, 그 니장님께서 제가 그 제안했습니다. 니장님 호구티비 한번 출연해 주셨는데 니장님이 간곡하게 저는 거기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갖고 그 부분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니장님 저 말씀드렸죠, 니장님. 그리고 여기 의원님들도 삼양에 반다비 체육관에 대해서는 얘기를 들어봤었고 거기가 무산이 돼갖고 다른 쪽으로 이전하는 내용들도 분명히 얘기를 들었을 겁니다.
네.
그 무산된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앞에 장애인형이라는 그 타이틀 때문에 어쩌면은
아, 지역 주민 반대에 의해서?
음 그래서 그 이게 어쩌면 현실입니다. 이게 우리 어떤 호구티비 저가 나오기 전에도 도정에도 그렇고 우리 의원님들한테 그렇고 얘기했을 때 다 좋다고 합니다. 와, 좋지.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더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설들이 꽤 있어요, 보면.
예, 예, 예.
우리, 우리 지역만 보더라도 서늘도 있고 함덕에도 어느 구에 하나 있고 신촌도 있고 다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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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시설의 이제 한계를 벗어나려면 뭐냐면 학교나 이런 데들은 어렵잖아요. 사실 쿼터를 받기가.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근데 학교 외의 시설들이 꽤 있어요. 제주도가 대한민국이 이런 시설들을 많이 해놨어.
최고로 많죠,
예.
저는 우리 마을 이장님들이 이거를 잘 보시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공공예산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거야.
제주도가.
맞,
앞으로 이 사회복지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여건이 좋아지고 삶이 좀 나아지고 또 어려운 부분들에 대한 정책들이 계속 발굴되는데 다 돈이거든. 근데 기존의 시설들을 활용하면 수백억, 수천억을 아낄 수 있는 시발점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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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난 그래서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의미 때문에 너무 이제 반가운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 이 자리를 빌어갖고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조천읍 와흘 이장님과 그 주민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 우리 주민들을 위한 박수.
예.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와흘이랑 업무 협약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주변에 그 시설을 이용할 당사자분들은 반응이 어떻습니까?
아, 개개인들에게 이것들을 홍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적인 여유는 없었고, 그래서 이제 그
음, 음.
여기 알리러 왔구나 또 이.
장애인, 예.
아, 이거 훌륭한데?
그 장애인 단체들하고 업무협약을 맺고,
오늘은 양승혁 채널이다. 호구 채널이 아니고.
저 채널 하나 만들겠습니다. 양승혁 채널.
<laughs>
예.
아니, 소감 한번 아, 하시고 진짜로
네. 어, 일단 그 첫 게스트, 아, 또 진지 모드 가네. 승혁이 회장이 왔을 때 이게 우리의 고민은 그거잖아요. 새롭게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크지. 근데 한 군데 어느 특정하게 가기가 쉽지 않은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얘기할 때도 다른 방법은 없나? 뭐 그런 얘기들을 하는 와중에 마침 거기에 예산이 좀 투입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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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흘리에서 워낙 노, 노후가 되고 막 이렇게 해서 한 게 기억이 난 거야. 사실은 기억이 났어.
음, 음.
어? 우리 마을 주민들 스타일이나 우리 리장님의 성격상 아 이거 대화해보면 재미있는 구조가 나오겠다. 그러면서 아 어느 마을도 있고 어느 마을도 있는데 마을은 딱 좋을 것 같다 해서 사실은 전화를 좀 넣었지. 여차여차해서 예, 했는데 한번 만나볼까 하니까 어? 그거 괜찮을 거 남은데 마심. 우리가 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쓰는 것도 아니고 만나보게 마심 하는 거야. 그럼 만낭이네 대화해봅사. 그게 만난 거지.
아니 저는 뭐 얘기 들으니까 얻어 걸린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일부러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지금. 의도적으로 나, 나 스타일 알잖아.
어, 얻어 걸린 거야? 아 진짜로?
처음부터 끝을 다 기획하고 하는 거.
저는 어쨌든 결과물이 나왔다는 거에 아주 기분이 좋고
잘 됐네 정말.
예.
일 호 게스트로서의 역할을 다해주신 승 씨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저도 저 역시 우리 현길호 위원장님을 도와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앞으로 지대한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한 계단을 넘어선 거고 잘 해서 이제 이게 계단이 아닌 뭐 엘리베이터화 돼서 제주 지역 전국으로 잘 확장돼서 이 사회가 좀 더 따뜻하고 사이가 좀 좁혀지고 예, 하나가 되는 그런 사업으로 잘 만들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상생이라는 단어가 오늘 그 마무리에 대해서 좀 문득 떠오르는데요.
상생이라는 것들이 길고 뭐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로 우리 옆에서 우리가 손 한쪽만 쑥 내밀면은 되는 게 상생이라고 딱 생각이 드네요.
표현 좋은데.
그래서 어떤 오늘의 그 주제는 어떤 상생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